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올라프입니다. 올라프.
올라프는 랜턴 안 가나요?
올라프요? 네, 랜턴 별로 안 가요.
가고 있어.
마나 소모 때문에.
아,
저팀 추천받아요.
데미오, 도랑방패, 플라스크, 도랑방패 둘 중 하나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플라스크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,
플라스크가 좋을 것 같지 않아요?
두.
<clears throat> 말파이트? 말파이트?
플라스크가 나을 것 같기도 한데.
전투로!
탑베인인가? 탑룰루구나. 플라스크 가야겠네. 이거 누가 말하기 일 레, 오 레벨, 올라프 일 레벨 때 W 찍으라는데 Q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? 아무리 봐도.
약탈이다.
일 레벨 Q가 좋죠.
근데 막 유튜브인가? 아무튼 거기 보니까 <laughs> 개구멍님 올라프는 일 레벨 Q가 아니고요 W가 좋은데 이러이러해서 이런 이런 상황에 체력 소모가 어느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사리가 차오른다.
정도 하면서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이렇게 남겨놨다고. 근데 그분한테 내가 이, 이거를 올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분한테 말을 해주자면 이게 올라프 피가 까이면 공속이 더 빨라져서 공, 정글이 더 빨라져요. 그래가지고 Q 찍고 하는 게 제일 좋아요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혹시나 해서 있으실지 모르겠지만.
어, 저 잠시 어머니가 와서 인사 좀.
네. 엄크났다 합니다.
약탈이다.
덤블루면은 Q 찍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던진 도끼가 이즈리얼 머리랑 <laughs> 모르가나 머리에
<laughs>
가고 있어.
딱딱 꽂힐 것 같아. 근처 대상에.
이리로 와봐. 정말 안 아프게 해줄게.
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.
내 약속하지.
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.
뭐 리시드 해줄 거야 우리 하나?
전투로!
어, 실드.
<laughs> 근데 맞는 건 모르가나.
내 네가 피에 목말라 한다. 사리가 차오른다.
룰루 도란 거 샀네?
보란검요?
가고 있어.
에이디를 룬가?
약간 그런 듯한 주문력이 왜 없지?
약탈이다. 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Top 한번 방문해보겠습니다.
전투로!
음, 음, 음.
차오른다.
님이 음파 맞아줘요. 그러면 다 잡을 수 있음. 입구! 아하! <laughs> 이거지.
으!
와우.
올라프는 피가 적으면 적을수록 공속 빨라져가지고 죽지만 않으면은 네, 이때 막 미친 것처럼 막 다 죽일 수 있어.
깡패.
어? <laughs>
실반족.
같이 정리해줄게요.
나죠?
오.
오케이. 따줘!
차오른다.
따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한번 더 밀까요? 같이?
네.
혼날라고.
아, 대박 났다, 대박.
그니까.
룰루 에이디.
팔 힘이 느껴진다.
오우, 놀래라.
오 레벨이야?
전투로!
리신봇.
네.
<clears throat>
근데 용이 사라지는 맛을 보여줄까요?
오레벨.
올살이다.
아, 내가 딜러 찍었으면 잡았는데. 그게 안 돼. 아, 나한테 왜 이래.
약탈이다.
그냥 집 갔다 와야겠다.
음.
팔 힘이 느껴진다.
이, 그리고 이 스킬이 이게 체력 소모입니다, 여러분. 체력이 일정량 따이고 데미지 주는 거예요. 많았다는 게 아닙니다.
빨리 빨리!
빨리 빨리. 어? 근데 육 레벨 재물이다. <laughs>
어서 전장으로!
지금 육 레벨. <laughs>
좋았어.
사리가 차오른다.
용 먹어줄게요. 라인만 잘 잡아놔주세요.
가고 있어.
음... 뭐야, 방어 맞아 저항 감소하는 거 맞네?
전투로!
리신 top?
아, 미니언 믿고 싸워볼까. 안 다름. <laughs> 안 다름.
우와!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
정글에서 리신 만났으면 좋겠다.
가고 있어.
리신 top이었었어요.
약탈이다.
<coughs> 이거 나오겠지. 야무지게 먹어야지.
배고프시면 타보세요.
동강 내주마.
오케이. <coughs> 아, 살에 걸린 것 같아.
뒤에 와요.
<coughs> 기침이. 럭스.
뒤에, 뒤에 럭스.
울산이다.
뭐 하십니까?
어.
룰루 텔 쓰면 그냥 좀 잡을게요.
럭스. <coughs> 럭스 노플.
차오른다.
온다.
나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본 리신.
네, 적 레드, 아, 적 블루 가정할게요.
음.
룰루 미야.
또 왔네.
전투로!
미드.
약탈이다. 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아, 네.
저거 럭스 노플임?
아.
님들.
도망가.
아.
가고 있어.
잠깐만.
<laughs>
이놈 새끼 설마 내 레드를? 감히? 이렇네. 여기 있네.
I, I go, I'm go, going, I'm going.
이거 이거 이거.
사리가 차오른다.
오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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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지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모르겠다.
아, 죽었.
Spell 다 씀.
그냥 혼자 살게.
<laughs> 블루 있을 줄 알았겠지? <laughs> 여기다 음파 쏘는 게 애처롭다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작은 것도 안 남겨놨지 나는.
블루 털려요.
블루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룰루가 저기 있었네.
어, 룰루가 텔 타고 왔어.
어, 안 오네.
여기 텔 떴어요.
사리가 차오른다.
화가 난다.
전투로!
십이 분 사십이 초 드래곤.
아, 슬슬 로밍이나 가볼까.
약탈이다.
이 찍어야지.
이 봄미야요.
가고 있어.
신발을 이 티어를 빨리 올려야겠다.
약탈이다.
이렇게 슬로우 많을 때는 이템이 꿀이지. 세이프트.
가고 있어.
그러게, 엠비랑 나랑 포지션 바꾸니까 게임이 쉽네.
뭐야 이거.
잘하는 데를 가야 되나봐.
나미 노궁이야.
저 공 십 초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고고고고고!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풍파.
이 받아라!
차오른다.
오, 리신.
리신보. 음, 돈 많이 와네.
빡빡이님 육 레벨이시네.
전투로!
갑니다. 저 삼거리 지나가요. 리신도 갔네.
어, 리신.
차오른다.
어떻게 할까요? 싸울까요? 안전하게?
저, 어, 남이 궁 없어요.
나미 궁 없긴 한데.
남이건 없어요? 그럼 그냥 가볼게요.
약탈이다.
오케이.
잘 피하는데 요리조리? 어...
오,
데마시아!
난 빠져나가야겠어.
아,
가고 있어.
뒤에 따봤네. 아.
어서 전장으로. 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음,
<laughs> 춤추고 있어.
차오른다.
어?
와! 제발 먹을 수 있어.
잘못하면 죽겠다.
어?
뭐야 이거?
빨리 빨리.
아! 안돼!
아, 뺏겼어.
이신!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팔 힘이 느껴진다.
안돼! 뺏겼어. 음파 한 방에.
마음이 아프다.
<laughs> 음파인지 럭스가 쳤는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아무튼 뭔가에 뺏겼어.
음파로 뺏겼대요.
신나서 노래까지 들었는데.
어, 아파.
가고 있어.
우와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약탈이다.
베인 몰락 나와서 못 이겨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.
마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휴.
뒤에 목말라 하니.
텔 타면 돼?
블루 빠졌네요.
차오른다.
우리 레드군.
여기서 늑대 코스프레 할래요, 저랑?
팔 힘이 느껴진다.
그래, 그래.
<clears throat> 늑대 코스프레, 늑대 듀오.
근데 안 올 것 같은데.
기다려보면 알죠. 블루 먹어야 되거든.
<laughs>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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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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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미드, 미드, 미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!
포, 포, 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거 뭐야?
가고 있어.
간지럽다.
예, 킬 먹음.
어, 이즈님 알생이 되셨어.
레드님 계십니까?
예, 킬 먹음.
안녕.
약탈이다.
오, 베인가요?
갑니다. 어?
나미노구?
엔떡이지? 너희 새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미노구?
팔 힘이 느껴진다.
그 정도쯤이야 예상했지.
오,
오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씨!
오,
남이 무기 보고 도끼인 줄 알았어!
약탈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졸라 도끼처럼 생겼네 저거.
<laughs>
주울러 왔는데 도끼가 아니야.
아니. 티티.
가고 있어.
블루 먹으러 와요.
이렇게 통화가?
어떤, 아, 아까 top에서 진짜 대박나서. <laughs> 진짜.
노블링 막 굴러가.
패스트 볼링인데요.
아, 럭스야, 럭스.
서리가 차오른다.
<laughs> 이거 이제 정령까지만 나오면은 <clears throat> 끔찍하겠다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고 던지고 줍고 던지고 줍고 던지고.
오씨!
근데 피 까인 거에 비례해가지고 공속이 증가해요. 예를 들어 구십구 퍼센트가 까이면은 공속이 구십구 퍼센트가 증가하겠죠.
동강 내줌마.
그래서 좀 정글 때 공속룬이랑 그런 게 많이 필요 없어요.
가고 있어.
이런 걸렸네.
전투로!
와드?
뚜 다이브.
여기 여기 다 와드임. 근데 괜찮은 듯.
차오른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쪼이! <laughs> 기분 나쁘겠다.
적 더블 킬.
<laughs> 우리 top 원줄.
아, 미친, 이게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성중입니다.
쫄지 마요. 알신 다 죽여버려요. 이제한테 궁 쐈어! 애매한데 약간?
응?
오!
야.
아이고 까비. 남이 노플.
약탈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오, 돈 들어옴. 돈 용이네.
서리가 차오른다.
십구 분 공일 초.
누가 나 죽일 사람. 럭스 말고.
십구 분 공일 초 용.
가고 있어.
저기 뭐해?
응, 박을게요. 아.
아니요, 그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빠져서 용이나 먹죠.
약탈이다.
Top 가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은 혼자 드시면 되죠.
네. Top은 막아줘야죠, 저거. 이즈가 가든.
음.
내 이게 목말라 하니.
진짜 빨리 잡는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동강 내중마.
어, 왜 이거 안 보이나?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우리 하나 죽네.
제압되었습니다.
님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걸 왜 맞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텔 타는데?
거기다, 저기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많이 보던 장면인데 이거 아까 top 쪽에서 있었던 거 아닌가?
적을 처치. 더블 킬.
<laughs> 한 이 레벨 정도, 삼 레벨 정도쯤에 top에서 봤던 장면인데? 이구도 룰루랑 말파이트 올라프가 있었지.
있어.
레드 먹어야지.
어서 전장으로.
Thank you. 어! <laughs> 먹었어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 물살이다. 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좋아, 나왔다. <clears throat>
룰루 잡으러 갑니다.
코어템 나왔다. 쿨감 삼십칠 퍼센트.
가고 있어.
이제
곧 미하여.
이거 하나 딱 가면 되겠는데? 영양이랑 영양 계속 빨고.
약탈이다.
진짜 세겠다.
어, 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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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
그럼 올라프는 공템으로 가도 안 가도 세요. 이 때문에 트루뎀으로 들어가서. 이거 지금 바론도 갈 수 있는데 나랑 누구 한 명만 있으면.
사리가 차오른다.
가죠?
오케이, 두두두 두 배런.
로파의 힘이
좋아, 좋아. 빨리, 빨리.
저 궁 육 초.
맞음, 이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올.
더블 킬.
더블 킬. 왜 안 와요? 아, 빼야겠다.
제 리신이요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.
돌 깨진다.
나이스.
오!
오.
댄디킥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죠, 그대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말파이트 오브젝트 같아, 그냥. 소환사 협곡에 있는 돌 같아.
<laughs> 빼죠, 빼죠.
제압되었습니다.
저 궁 십 초.
깨알 같다. 우와.
나만 가자.
오, 사, 삼, 이, 일, 고!
삼, 이,
아,
뭐요? 아이,
잘 안 죽는데? 튀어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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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끌고 달려.
어, 잡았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방어력 사백 극혐.
됐다. 풀템 나왔다, 풀템. 오케이, 내꺼, 내꺼. <clears throat>
학살 중입니다.
바이바이.
더블 킬.
할만하겠다, 우리 하나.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 팀링이었어.
전 갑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뭐야, 말파도 있네?
파밍이 즐겁군.
나 때리면 때릴수록 너가 죽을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가라 말파.
와라.
빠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저기 가야겠다. 이게 재미없다. 아, 근데 이거는 먹어야지. 정글러의 자존심.
뭔가 저놈이다.
블루라니. 잘못 본 것 같다. <laughs> 뒤져라! 그냥 뒤져!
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
일로 와봐. 헐, 궁이 없는데 또 궁이야. 블랙 쉴드가 있다니. 여기서 차려고?
난 두렵지 않아.
아, 마나 없다.
어, 박아요, 그냥! 궁! 예, 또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 죽어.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헐, 데미지 봐.
<clears throat> 방어력 사백오십인가 오백인가.
이겼도다.
승리!
자, 여러분. 이렇게 이승 이 패를 했네요. <laughs> 와, 케이디에이 바.
삼승 이 패하면 골드 갈 것 같아요.
짱이군.